우리는 지금 마태복음 13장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국이라는 것이 우리의 육안으로 세상적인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증언하기를 고린도후서 12장 4절에 이렇게 증언합니다. 시작. 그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아멘. 영어 성경은 말하기를 있습니다. 시작. 그가 낙원으로 이끌어 올라가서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그것은 사람들 말하도록 허락되지 아니한 것이로다. 우리는 오늘 이 12장 4절에 보면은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천국은 천상의 것이고 그 천상의 것을 지상에 있는 사람들이 깨닫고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나라가 이렇다라고 설명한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이 눈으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해는 되지 않지만은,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 나라 전체를 말한 것이 아니라 한 부분 부분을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인간의 설명, 인간의 논리, 인간의 해석, 1대1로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 할지라도 천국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겨자씨 비유, 마치 우리는 이런 하얀, 이렇게 하얀 종이가 있습니다. 이 종이 위에 마치 우리 뭐요, 그 볼펜 가지고 점을 딱 찍어 놓는 것처럼 딱 찍어 놓으면은 잘 모릅니다. 마치 우리는 작은 점 하나, 겨자씨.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내가 지금 겨자씨보다 더 작은 믿음도 없는데, 그래서 하나님 지금까지 목사로서 이렇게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데 하나님 이래서 안 되겠습니다. 첫째로입니다. 첫째로. 시작. 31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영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주님께서 그들에게 또 다른 비유를 들어 말씀하시기를 하늘의 왕국은 어떤 사람이 가져다가 자기 밭에 뿌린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게 밭에 겨자씨 하나를 심었다는 이 말은 예수님이 이스라엘 나라에 복음을 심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밭이라는 것은 원문에 보면은 토지, 땅, 농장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어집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자기라는 자기, 사람이 자기 밭에 자기라는 게 있는데 이 자기라는 것은 하나님을 지칭합니다. 밭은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고 농장은 이스라엘 땅에 그 주인이 겨자씨를 뿌렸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땅을 조성하시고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 축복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뭐예요? 한 알의 씨앗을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오신 것은 자기 백성의 주인을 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물질이 아니라 자녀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할렐루야. 그 사실을 믿는다면 저와 여러분이 제대로 믿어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처럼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겨자씨는 작고 초라하고 보잘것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깨 씨앗보다 더 작은 것이 겨자씨 씨앗입니다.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기 이 땅에 오실 때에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께서 그 안에 생명이 있고 생명의 역사가 있고 사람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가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사역하실 때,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성경은 이렇게 예수님의 태어나실 것을 예언하셨는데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시작. 아멘. 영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그녀에게 한 아들을 낳게 하시리니 너는 그분의 이름을 예수님이라 부를지니라. 이는 그분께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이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자기 백성이 1차적으로는 유대인들을 지칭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해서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나아가고 예루살렘에서 온 나라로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를 중심하고 예루살렘 유대를 중심으로 해서 복음을 전파했는데 그 복음의 전파가 끊임없이 전 세계에 이제 전파된 것을 기억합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에서 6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의 고을들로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아멘.
영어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말씀하시기를 이방인들의 길로도 들어가지 말고 너는 사마리아 안에 어떤 성읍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에게로 가라. 명령입니다. 가라. 그래서 예수님의 그 사역은 이스라엘 나라에 그 국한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듯이 이스라엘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습니다. 오늘도 이 땅의 영적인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습니다. 받지 않아요. 오늘 우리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진 않았지만은 그러나 물고와 트여져서 온 이방으로 흘러갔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사도행전 13장 46절 말씀입니다. 시작. 바울과 여러분, 겨자씨, 이 겨자씨 비유는 초림 때 예수님이 오셔서 이스라엘 복음을 전파하신 것을 나타냅니다. 여러분, 초림 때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실 그 처음 그때에 예수님은 가장 낮고 낮은 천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여러분, 아기가 태어나는데 아무리 가난하고 아무리 없어도 여러분, 짐승들이 나는 그곳에서 아기를 낳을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올 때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언젠가도 제가 한 말씀드렸지만은 이분이 조선이라는 땅에 와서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 제목은 보이지 않는 조선의 마음이라는 이런 기도로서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 기도문을 읽겠습니다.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메마르고 가난한 땅, 나무 한 그루 시원하게 자라오르지 못하고 있는 땅에 저희들을 옮겨와 심으셨습니다. 그 넓고 넓은 태평양을 어떻게 건너왔는지 그 사실이 기적입니다. 주께서 붙잡아 뚝 떨어뜨려 놓으신 듯한 이곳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고 얼룩진 어둠뿐입니다. 어둠과 가난과 인습에 묶여있는 조선 사람뿐입니다. 그들은 왜 묶여있는지도 고통이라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고통을 고통인 줄 모르는 자에게 고통을 벗겨주겠다고 하면 의심부터 하고 화부터 냅니다.
조선 사람들의 속셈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나라의 조정의 내심도 보이질 않습니다. 가마를 타고 다니는 여자들 영영 볼 기회가 없으면 어쩌나 합니다. 조선의 마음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해야 할 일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순종할 때 주께서 일을 시작하시고 그 하신 일을 우리들의 영적인 눈이 볼 수 있는 날이 있는 줄 믿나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 하신 말씀을 따라 조선의 믿음의 앞날을 볼 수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황무지에 맨손으로 서 있는 것 같사오나 지금은 우리가 서양 귀신 양기자라고 손가락질 받고 있사오나 저희들이 우리 영혼과 하나인 것을 깨닫고 하늘나라의 한 백성 자녀임을 알고 눈물로 기뻐할 날이 있음을 믿나이다. 지금은 예배드릴 예배당도 없고 학교도 없고 그저 경계의심과 멸시와 천대함이 가득한 곳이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붙잡아 주소서. 이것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젊은 나이, 이분이 1884년 7월 28일 날에 조선 땅이라는 선교사 임명을 받고는 1885년 1월 25일 날 미국에서 일본으로 오고 가는 우편 배달하는 정기선 City of New York이라는 그 배를 타고 1885년 1월 25일 날 일본 요코하마 항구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조선에 대한 이 열정이 일어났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는 따라하겠습니다. 순종할 때, 다시 하겠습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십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 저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주는 적은 일이지만은 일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일하시옵소서. 여러분, 초창기에 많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을 말했잖아요. 서양 귀신이라고 손가락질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땅에서 예수님 말씀대로 바로 살아갈 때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말할 것입니다. 너 교회는 별다르냐라고 말할 것입니다. 별다르. 그러나 별다르게 좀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이하며 말씀과 가까이하면서 주님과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둘째로입니다. 시작. 32절입니다. 시작. 이는 아멘. 영어 성경입니다. 시작. 이는 참으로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채소들 사이에 가장 커서 나무가 되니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들 속에 깃들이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역사는요, 예? 겨자씨가 심겨지는데 가장 작고 작고 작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3명의 제자들, 그 다음에 8명의, 이렇게 해서 12명의 제자들을 3년 동안 훈련시킵니다. 몇 년 동안요? 몇 년요? 3년 동안요. 근데 3년 동안 훈련시켰지만은 돌아오는 걸 뭐예요? 다 배반이었어요. 오늘 이 나무라는 것은요, 나무의 뜻은 헬라로 말하면 덴트론이라는 그런 이런 뜻인데, 큰 나무, 상수리 나무, 강한 나무, 겨자씨 하나를 심었는데 그 나무가 자라나서 어떻게 되느냐? 가장 큰 나무로 성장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이 겨자씨 씨앗을 뿌렸는데 그 뿌릴 때는 초라했지만은 그 나무가 왕성하게 되어져서 이 땅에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복음을 전파할 때 미련한 방법입니다. 그것도 여러분 혼자 다니면서, 그것도 복음 전할 때 40일 동안 금식기도 하고 여러 가지 시험 당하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초라한 모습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 이 겨자씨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처음에는 보잘것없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도 처음에 23년 전에 제가 왔을 때 교회 기억나십니까? 예? 김수현 사람님 정신 차리죠? 기억나시죠? 근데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제가 부산에 있을 때에 마지막 제가 섬겼던 담임 목사님이 제가 위임식 할 때 설교하셨는데 그 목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브라질에 계시는데 전화 왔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오셔가지고 인터넷을 막 찾았대요. 인터넷 막 찾다 보니까 유튜브에 우리 교회가 나오더래요. 이름이 석광희 목사래. 그래서 오, 석광희 목사 이러면서 <laughs> 그러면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교회 지었네. 예. 그러면서 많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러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때 그 모습 기억하시거든요, 목사님도. 그래서 이제 내년 3월 달에 다시 브라질로 가시는데 한번 제가 모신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작지만은, 여러분, 우리 교회가 초창기 맨 처음에 세워질 때, 뭐 제가 잘 모르지만은 그거 했을 거예요. 그 뭡니까? 가만히 터갖고, 가만히 터가지고.
흙바닥에 가만히 트여 가지고 아니면은 뭐 큰 멍석이는 깔아놓고 거기에서 예배 드렸을 것 같아요. 그냥 지금 우리 너무나도 좋은 환경에 밑에 있잖아요. 저는 추우면은 방이 뜨끈뜨끈하고 여러분. 더우면은 여러분 에어컨 틀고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적지만은 세월이 가면 갈수록 큰 상수리 나무처럼 온 세계를 뒤덮이는 하나님의 그 복음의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갈릴리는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가장 벽촌의 벽촌. 그리고 예수님 12 제자들은 불황무식한 사람들입니다. 왜냐? 그들의 막 성격이 급하잖아요. 고기 잡는 사람들. 조금만 잘못하면 화가 팍 나오면서 막. 그 여러분 자갈치장 한번 가보십시오. 아니면 저쪽에 포항 가보십시오. 그 고기 파는 사람 보십시오. 성질이 얼마나 급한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 그들이 겨자씨 같은 그런 믿음이 그 속에 싹 틈으로 말미암아 온 천하에 다니면서, 여러분 도마가, 예수님의 제자 도마가 우리나라까지 왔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저는 몇 년 전에 공부했는데 그걸 말하니까 여러분 잘 안 믿어요. 그래서 제가 양육할 때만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그 마지막 부분이 어딘지 아십니까? 영주입니다. 영주가 지금은 낙동강이 저 위에까지 쭉 뻗었지만은 그 당시에는 낙동강이 영주까지밖에 배가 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도마 거기까지 가서 복음 전했는데 지금 경상북도에서 가장 복음화율이 많이 나는 것이 영주 땅이에요. 어쨌든 우리는 이 복음의 전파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후손 통해서 나타나야 됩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마가복음 16장 15절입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영어 성경에 말하기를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온 세상으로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라. 아멘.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나 혼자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주위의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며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 보잘것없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여러분 초라하게 보이지만은 그러나 그 초라한 모습 속에서 주님이 역사하심으로 주님의 생명을 부어주심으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세계적으로 성경 번역하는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약자로 말하면은 GBT라는데요. 이 성경 번역 단체에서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은 2030년이 되어지면은 더 이상 세계에 성경 번역할 곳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지금 성경 번역하는 단체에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말하기를 이제는 더 이상 복음이 들어갈 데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주님 오실 때까지 끊임없이 한 영혼 영혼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격주로 삼성면 중학교와 남천초등학교, 그리고 청년들이 한 달에 한 번씩 나가고 또 우리 교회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나가고 여러 가지로 우리가 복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잘것없지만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초라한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시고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셋째로입니다. 시작. 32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는. 여러분, 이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 깃들이느니라 라는 이 구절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십시오. 이 깃들이라는 이 말은 숙박하다, 휴식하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긴 먼 거리에 갔다 여행하고 저녁이 되어지면은 이제 어느 한 곳에 들어가서 쉬어야 됩니다. 그래서 잠을 청하는 나그네의 쉼을 주듯이 복음의 역사가 사람들에게 쉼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와서요, 제가 예배 이것도 드리면 또 도일이 형님 혼납니다. <laughs> 그래서 사람에게 쉼을 주는데요. 이 쉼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우리 나그네 인생 끝에 우리의 인생에 그 살아가는 데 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휴식한다. 우리의 휴식은요, 언제 휴식인지 아십니까? 언제 휴식입니까? 우리의 마지막 휴식은 천국입니다. 아멘? 우리의 마지막 휴식은 천국입니다. 우리의 나그네 길의 인생에서 우리는 휴식은 없습니다. 끊임없이 계속해서 걸어가다가 마지막 주님이 나의 영혼을 불러갈 때 그때에 영원히 쉽니다. 아멘. 아멘. 그때까지 우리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와서, 제가 이 말 하려다 잊어먹었어요. 제가 주님 앞에 와서 예배드리고 찬송하면서 나의 모든 문제들을 주님께 내어놓고 가야 되는데 다시 그 문제를 지고 가는 게 얼마나 불행합니까?
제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길을 살아가면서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그분 앞에 나의 문제를 내어놓고 나의 삶의 행복을 느끼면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 14장 2절에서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내 아버지. 아멘. 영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하는데요. 내 아버지 집에는 궁궐들이 많다 이게 궁궐들이. 그러면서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서 너희도 있게 하라. 안식입니다. 우리는 주일날라서 힘듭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주일날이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영적으로 힘을 얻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찬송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는 바로 듣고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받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주는 게 아니라 목사가 주는 게 아니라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개인 개인에게 임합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세요, 여러분? 단체로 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단체로 여러분 천국 가나요? 우리 각자 갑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 각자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이 바로 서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3절 말씀에 보면은 또 내가 보면 천사가 여러 가지 말씀하시면서 지금은 뭐예요? 미혹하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이 미혹하지 않도록 그 악한 영들을 무저갱 속에 집어넣겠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을 악한 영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는데 우리가 요한계시록 21장 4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고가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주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아멘. 우리의 죽음과 슬픔, 부르짖는 모든 고통들이 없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닦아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가장 화두가 되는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제4차 산업혁명입니다. 4차 산업. 여러분, 우리가 경산에 가보면요, 현수막에도 4차 산업혁명이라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이 뭔지 아시죠? 인공지능 로봇입니다. 스마트 로봇 기술이에요. 이제는 뭐예요? 영국인가 어디서 지금 미국에서 그냥 그 자동차 그냥 갔습니다.
그 신뢰로 보면은 의학의 혁명이 일어나는데 인공장기, 장기 있죠. 우리 몸의 장기들을 인공장기인데 3D 프린터로 만들어서 이제 막 끼워 놓고 한답니다. 끼워. 정말 우리는 이해할 수, 설명해도 알 수 없는 그런 시대. 우리의 몸이 병들거나 퇴화됐을 때에 이제 뭐 로봇가 그냥 바꿔준다는 거죠. 쉽게. 그래서 일명 우리는 뭐요? 이제는 이런 시대가 오게 되어지면은 사람이 신이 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도달하게 되어집니다. 아무리 로봇가 잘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우리가 무명장수하고 뭐 150년, 200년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 안에 생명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는 지금 보잘것없고 있지만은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그 은혜와 복이 넘쳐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을 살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은 로봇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4차 산업혁명이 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예수님 안에 안식과 참 평안함이 오늘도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삶 일터에 넘쳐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습하겠습니다. 시작.